저 당의 존재 자체를 삭제할 수도 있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추경호 같은 지도부급의 문제를 어떻게 특검이 밝혀낼 것인가의 문제인데 어차피 뭐 폰 다 바꿨고 아 이거 증거 확보 못하는 거 아니야?
네. 네.
어딜 가려면 혼자 못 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포인트를 특검이 파고듭니다.
네. 네. 예. 자, 단독 특검 계엄 직후 당사 소집 전파, 국힘 보좌관 단체 대화방 확보.
아직까지도 여전히 이제 불안감을 안고 있는 놈들이 있을 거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송언석 같은 경우 그날 그는 비상계엄 해제 의결이 이뤄지던 국회 안에 있었습니다.
네.
저 지금 안 돼 어디로 가야 되죠? 라고 남겨둔 뒤에 그 뒤로 아무 얘기가 없었던 송언석이라든지 아니면 본회의장에 와서 국회의원들 몇 명 들어왔나 숫자 세고 나갔던 신동욱이라든지 이런 인간들이 실제로 추경호나 다른 지도부하고 공모해가지고 비상계엄 해제 의결을 방어하거나 방해하려는 움직임이 있었다.
예. 네.
라고 하면 저 당은 해산 심판 청구 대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네.